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스스로 SCP-001인 걸 알게 되고 세상을 망가뜨린 사람은 걸신아기인 걸 알게 된다. 그렇게 달이는 걸신아기를 다시 봉인시키고 그문을 지켜야 세상이 안전하다는 걸 알게 되며 SCP-096을 처리한 후 이동 중에 SCP 요원 한 명을 만나면 끝이 난다.
적당한 집터가 없네요.
그러니까요.
예, 적당한 집터가 없네.
음.
뭐야?
오오오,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어,
손 들라고?
손 들어.
뭐야, SCP 요원인데?
총 들고 있어.
왜 혼자 있지?
그니까. 미연님 죽이지 마요! 죽이지 마요. 미연님, 죽이면 안 돼요. 총 뺏었나요? 총 뺏었구나.
총을 뺏으셨네?
저기요.
저 잘못했어요.
아유, 잘못한 거 없어요. 저 일단은 헬멧 좀 벗어줄 수 있을까요?
네네네.
아, 귀엽게 생기셨네. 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미안이에요.
SCP 요원 맞죠?
네네.
근데 왜 이런 곳에 혼자 있는 거죠?
말할 수 없어요. 말하면 SCP 재단에서 저를 죽일 겁니다.
이름 디아님이라 했죠?
네.
저희는 디아님을 못 죽일 거라 생각하세요?
살려주세요. 한 번만.
그냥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에 왜 혼자 계세요?
어, SCP 재단에서 주사기와 D계급을 운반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하지만, 네.
주사기요?
하지만 D계급은 아까 SCP에 의해 죽었고, 이 주사기는 뭔지 잘 모르겠지만 엄청 중요한 걸 강조하셨어요.
어, 이 주사기.
왜요? 뭔지 아시나요?
네, 이 주사기라면 여러분들에게 주입했던 SCP 주사기 같은데요? 이걸 또 왜?
네? 그럼 저희 같은 실험을 세 번째로 또 하는 건가요?
네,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SCP 재단 들어가 봐야겠는데요?
거길 또요?
네.
네? 거기를 또 가면 자살하는 거랑 같아요.
아니요? 이분 옷을 입고 이분 카드를 가져가면 의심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그 방독면은 얼굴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리고 D계급 연기할 사람이 필요한데 우리 얼굴은 다 아니까 저 훈이님
어,
에? 에?
저희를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저기 제단 안에 같이 가자는 소리예요, 지금?
네, 맞아요.
아니, 싫어요. 제가 괴물들이 그렇게 많은데.
훈이님, 무조건 살아서 나올 수 있어요.
에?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니, 그걸 어떻게 장담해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당신을 지켜드린다니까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아니, 전 평범한 인간인데 제가 가도 딱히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당신이 필요한 거예요. 저희 얼굴은 이미 SCP 재단에서 다 알아요.
아,
훈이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말곤 없는 거죠?
네.
아, 무섭긴 한데 알겠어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딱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돼요.
근데 그래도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그냥 일반인인데.
위험하기야 하죠, 솔직히 말하면. 하지만 SCP 재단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봐야겠어요. 디아님, 저희는 디아님을 해치지 않아요. 오히려 앞으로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SCP 재단에서 디아님을 처리하러 와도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러니 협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방독면, 그 옷 그대로 저랑 바꿉시다.
아,
그리고 그 주사기랑 그 SCP 재단 카드 있으시죠?
네, 있어요.
그거 다 저한테 주세요.
네.
그대로 바꿉시다.
다리님 저번에 갔을 때보다 좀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당연한 거죠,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음.
당연한 거긴 한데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어째서인지 자신이 있네요.
어,
저 이거 옷 벗는 게 낫겠죠?
네, 옷 벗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뭐 바로 저희 다녀올게요. 훈이님과 저 둘만. 아, 그리고 디아님 좀 여러분이 좀 지켜주세요. 디아님 좀 지켜주시고 여기 근처에 계시면 훈이님과 저는 꼭 살아서 돌아오겠습니다.
예.
훈이님, 바로 이동하죠.
예, 예, 어,
그 디아님, 그 제단 쪽으로 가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죠?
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요?
네, 아마도 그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말하지만 저희는 디아님을 해치지 않아요.
네. 네, 잘 부탁드려요.
네네. 훈이님, 갑시다.
예, 예, 아, 무서운데.
그럼 저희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무사히 돌아오셔야 돼요.
여러분, 네. SCP 재단에서 무슨 속셈을 꾸미고 있는지 다 파헤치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죽지 마세요.
아유, 무서운데.
그 훈이님,
네, 네.
그 SCP 재단 쪽으로 가면 제가 훈이님한테 조금 거칠게 대할지도 몰라요. 그 점 좀 이해 부탁드리고 바로 이동합시다.
아, 예.
하, 잘할 수 있을까? 아, 이쯤인가? 일단은 방독면 쓰고 들어가 보자. 훈이님, 갑시다.
예, 예. 여기에요?
네. 제가 이제 끌고 갈 겁니다.
어휴. 아, 예. 예.
일로와!
아,
일로와. 따라와, 따라와, 빨리!
예. 살려만 주세요.
다들 보안 잘해주고 계시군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와, 따라와!
예, 예,
따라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D계급 주제, 일로와!
아, <laughs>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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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잘 따라오고 있나? 빨리 와!
예, 예, 네.
일로와, 일로와. 너가 들어가야 할 곳은 이쪽이야, 이쪽.
여기요?
그래, 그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식아. 내려가, 빨리.
아, 내려가야 돼요?
빨리, 빨리.
아, 아,
그대로 있어.
예, 알겠습니다.
후리님, 금방 올게요.
네, 네.
우와, 씨. 말 잘 듣는구만. 보자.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여러분. 아유, 다들 수고 많으세요. 이쪽은, 잘못 들어왔네. 잘못 들어왔네. 여기도 잘못 들어왔네. 아, 여기 아닌가? 절로 가봐야겠다, 절로. 수고 많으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다들 수고 많으십니다. 저기 가봐야겠다, 저기. 아, 잠시 들어갈게요. 아, 여기였나? 맞네, 여기네, 맞네. 연구 잘 되고 있나요? 여기 뭐 하는 데지? 여긴가? 아, 이 주사기 쓰는 곳이 여긴가? 뭐야? 도리님? 도리님이 왜 여기에? 뭐야?